시작했나요?
네.
안녕하세요. 백삼십구 일째 육아일기인데 갑자기 재원이가 울기를 시작했습니다.
재원이가 울기 시작했습니다.
이거 뭐죠? 어머, 정말 지금까지 평온하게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울기 시작해서 좀 당황스러운데요.
여기 보세요. 재원이 왜 우는 거예요? 얘기 좀 해주세요. 왜 우는 거야? 왜 우는 거야? 트름하려고 그래?
트름하러 트름 시켜야 되나?
이렇게 갑자기 누워있다 울면은 트름하고 싶어서 그럴 때가 있어요.
예.
아닐 때도 있지만.
아닐 때가 또 있지만 트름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
네. 한번 등을 두드려 줘 보시면은
네.
트름 아닌 것 같죠?
네, 원래 이렇게 하면 바로 트름을 하는데 안 하는 거 보니까 트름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
오늘은 재원이가 어, 이것저것 잘 쥐기 시작을 해서 손으로 쥐는 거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다시 굽히고, 자, 자, 재원아, 재원아, 여기 아빠, 아빠 봐봐, 여기 아빠 봐봐, 재원아, 야, 또 보기 시작하는데, 자, 재원아, 자, 요거 자, 잡아봐.
<laughs> 또 다른 데를 보기 시작합니다. 네. 손에다 마라카스를 쥐었습니다. 제가 이거 음악하려고 산 건데 이런 용도로 쓰일 줄은요.
네.
오, 잘 지내? 아까 더 잘 줬는데.
아까 더, 더 잘 쥐었는데? 얘는,
자, 그리고 오른쪽에는 딸랑이를 한번 줘보실까요?
예.
우와. <gasps> 재원이 잘 진다. 흔들흔들 움직이면은요 소리가 나요.
이렇게 이맘때는 손에 많은 것들을 쥐어줘야 한다고 하고요.
네, 소근육 발달 좋다고 합니다.
네, 이렇게 손에 정말 잘 쥐기 시작을 하는 거 보니 예, 조금 그래도 크기는 큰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것도 한번 쥐어볼까? 이것도 한번 들어볼까?
<gasps> 튤립 사운드북은 무리지 않을까요?
한번 들어보죠.
무거워서.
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.
오, 손목 꺾입니다.
과연 들을 수 있을지?
손목 꺾입니다.
자, 들을 수 있을지?
오,
오!
잘하는데.
오, 이렇게, 이게 나름 그래도 조금 무거운 건데 이것도 이제 들기 시작하는 걸 보니 생각보다 힘이 좀 많이 붙은 것 같습니다. 오, 이거 봐.
네, 오, 잘 든다.
잘 들어, 잘 들어. 오, 이렇게, 이렇게 손에 하나씩 하나씩 뭔가를 쥐기 시작하는 재원이의 모습이 여기 백삼십구 일째 이야기입니다.
잘했어요. 네.
네, 엄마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저희가 어제 좀 잠을 못 잔 관계로 지금 피곤을 합니다.
네. 네, 엄마가 어제,
새벽 세 시에 거미를 발견해가지고 제가 아빠를 깨우고 <laughs>
네, 갑, 네, 자는 저를 어거지로 깨우고, 네, 그랬습니다.
네, 재원이를 갑자기 막 거실로 옮겼다가 방을 옮겼다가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
네, 난리도 아니었고요.
죄송합니다.
굉장히 힘들었습니다.
사과합니다.
네, 사과하시고 낮잠을 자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백삼십구 일째 육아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, 빠이요.
빠염.